자, 우리 최일선에서 봉사하고 계신 울진군 녹색어머니 김은주 회장님, 경상북도 녹색어머니회 수석 부회장님을 또 맡고 계시고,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 아침 6시부터 나오셔가지고 지금 교통봉사를 하고 계신데 간단하게 격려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화이팅!
너무 간단한 거 아니에요?
<laughs> 너무 간단해야 돼요, 원래.
<laughs> 늘 교통봉사로 항상 지역사회 울림을 주고 계신데, 네네, 우리 녹색어머니회 김은주 회장님 응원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은주 화이팅!
김은주 화이팅!
녹색 화이팅!
녹색 화이팅!
수험생 화이팅!
쌤쌤 화이팅!
고맙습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우리 존경하는 울진교육지원청 황석수 교육장님. 야, 오늘 2025학년도 대학 수학능력 시험장을 울진고등학교 이렇게 아침부터 찾아주셨어요. 우리 수험생들에게 교육장님 격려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대학 입시를 위해서 오랫동안 준비를 했습니다.
네네.
오늘 준비한 실력들을 마음껏 발휘하기 위해서 우리 울진 국민들 모두가 응원하러 이렇게 나왔는데 그 응원의 그 목소리와
네네. 네네.
열의가 우리 수험생들에게 잘 전달되어 오늘 잘 자기 실력을 잘 발휘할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 예, 파이팅 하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교육장님 화이팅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경북교육 화이팅!
화이팅!
울진교육 황석수 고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예. 네, 반갑습니다.
예.
우리 손을 잡으면 병이 낫고 복이 온다는 우리 손명복 군수님, 새벽까지 나오셨어요, 수능시험장에.
예.
인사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격려사, 우리 학생들에게.
예, 우리 학생 여러분 또 그리고 학부모님 여러분 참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오늘 정말 그동안 닦은 실력 마음껏 발휘해서 또 우리 울진군의 실력을 한번 보여주세요. 여러분 모두 화이팅!
화이팅! 울진군 화이팅!
울진군 화이팅!
수험생들 화이팅!
수험생 화이팅!
고맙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울진고등학교 김재복 운영위원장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 어쩐 일로 이렇게?
아, 오늘, <laughs> 예. 뭐, 울진고등학교 운영 현장으로서도 나오고, 우리 아이도 오늘 수능을 칩니다.
아,
겸사겸사 그리고 또 우리 아이도 그렇고 학생들이 그동안 열심히 해온 걸 오늘 원 없이 한 없이 잘 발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아, 그렇구나.
예, 예.
우리 그 김주복 울진고등학교 운영위원장님, 우리 오늘 수능 보는 학생들에게 격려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뭐 그동안 뭐 열심히 3년 동안 열심히 해온 실력을 원 없이 오늘 확실하게 운도 좀 따라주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화이팅입니다. 예.
울진고등학교 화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
대한민국 수험생 화이팅!
<laughs> 예.
고맙습니다. 예. 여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 수험생 아이가 있으신 어머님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아이고, 진짜 12년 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laughs>
아이 키우느라고.
아, 감사합니다.
네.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인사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얘들아, 이때까지 고생했는 만큼 오늘 하루지만 마무리 잘하고 좋은 성과 이루길 바란다.
네. 네.
화이팅!
네. 아이 이름이 뭔가요?
아, 훈존이요.
네. 아, 최훈자 존자.
네, 존.
와, 이름이 좀 특이하다, 그죠? 훈존. 예.
좀 세죠?
아, 그러니까 우리 최훈존 어머니, 우리 최훈존 화이팅!
훈존아, 화이팅!
예, 예, 대한민국 수험생 화이팅!
아, 대학교 고3 친구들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우리 존경하는 죽변고등학교 김필재 교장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야, 우리 그 2024년도에 이어서 2025년도도 명문고등학교로 거듭나고 있는 죽변고등학교 김필재 교장 선생님, 우리 수험생들에게 격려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이 16년 동안 이제 공부한 것을 오늘 마무리해 짓고 이제 결실을 맺는 날인데 모두 힘내서 자기가 원하는 만큼 좋은 학교 갈 수 있게끔 열심히 시원치기를 응원합니다. 자, 화이팅!
자, 죽변고등학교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예, 김필재 교장 선생님 화이팅!
아이고, 더 고맙습니다. <laughs> 예, 수고하십시오.
<laughs> 고맙습니다, 교장 선생님. 예, 예. 언제나 우리 학생들과 사랑으로 함께 하시는 친애하는 강덕구 선생님 오늘 응원 나오셨어요, 수능시험.
네, 안녕하십니까. 네, 길게 보면 12년 동안 학생들이 준비를 열심히 했는데 긴장하지 말고 자기가 갖고 있는 실력 그대로만 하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 생각하고, 네, 그동안 수고했다라는 말을 전해주고 싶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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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강덕구 선생님은 체육전 전담이시라서 그런가 우리 학생들한테 인기가 진짜 많아요. 항상 함께하고 몸으로 같이 운동하셔서 그런지 우리 대한민국 수험생들을 위해서 강덕구 선생님이 화이팅 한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수험생 화이팅!
죽변고등학교
죽변고등학교 화이팅!
강덕구 고맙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여사님. 잘 지내셨어요?
아, 네.
아, 울진군의 학생들을 위해서 늘 봉사하시고 고생하시는데 오늘 또 시험장까지 나오셨는데 우리 학생들에게 격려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수능 화이팅입니다. 제가 말을 잘 못해서 죄송합니다.
자, 울진 수험생 화이팅!
네, 화이팅!
고맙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우리 울진군의회 임승필 전 의장님이라고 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아니, 의원으로 불러주십시오.
<laughs> 예, 의원님, 뭐 우리 2024년도 오늘 수능의 날을 기념해서 이렇게 응원 나오셨는데 매년 나오시는 걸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인사 말씀 격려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날씨가 따뜻해서 다행입니다. 하여 수험생들 고교 3년간 고생하셨는데 오늘 하루 시험 잘 쳐서 또 본인의 꿈을 펼치시길 바라면서 학부모님들도 또 고생하셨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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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자, 임승필 화이팅!
고맙습니다.
대한민국 수험생 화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 예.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울진군의회 친애하는 우리 황현철 의원님께서 또 아침부터 이렇게 수험생들 응원 오셨는데 격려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울진군 우리 수험생 여러분 다들 만점 받으시고요. 아무튼 좋은 대학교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예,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울진 수험생 화이팅!
수험생들 화이팅!
황현철 의원님도 화이팅!
저도 화이팅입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예.
네. 네, 울진군의회 존경하는 우리 박영길 의원님께서 이렇게 또 수능 시험장에 응원을 나오셨어요. 우리 학생들에게 격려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후배들아, 화이팅하자! 화이팅!
너무 간단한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울진 수험생들 화이팅!
화이팅!
박영길 의원님도 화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우리 울진 공무원 노동조합 연맹 우리 장상무 위원장님이 또 오늘 수능을 치른 울진고등학교 나오셨는데 어떤 일로 나오셨어요?
아, 지금 울진군에 있는 고3 수험생 격려하러 대박 수능 대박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힘을 보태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네네. 아, 그러시구나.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예, 새벽같이 나오셔가지고 아까 6시 반에 제일 먼저 오시던데
네, 고맙습니다. 예. 네. 그리고 또 저기 끝나면 저 또 충남 보령에 또 가야 됩니다.
보령은 어쩐 일로?
보령 회의가 있어요.
아, 회의, 아이고, 바쁘십니다.
예, 예.
충남 보령까지도 출장을 가셔야 되니까.
예, 예, 예.
아, 예. 갔다가 언제 오세요?
갔다가 토요일 날 옵니다.
아이고, 참 다녀오시려면 보통 일이 아니신데 항상 대한민국 공무원 노동조합 연맹을 위해서 고생하시고 수고하시고 항상 노력하시는 모습 저희가 존경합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우리 조합원 자녀들도 많습니다.
네네. 네.
울진군 고등학교 국포, 평해고 많습니다. 평해고. 조금 힘을 보태기 위해서 수능 대박을 위해서 우리 저 직원 여러분하고 뭐 관계기관 다 나와갖고 이렇게 기점하시니까 분명히 울진고등학교 시험청 학생은 분명히 대박 날이라 생각합니다.
아이고, 예. 예, 울진 공무원 노동조합 연맹 화이팅!
화이팅!
장상무 화이팅!
정성 화이팅!
수험생들 화이팅!
수험생 화이팅!
Rock and roll baby.
노캐노 베이비.
고맙습니다.
예. 후포고등학교 학부모 회장님, 우리 울진고등학교 학부모 회장님, 죽변고등학교 학부모 회장님 세 분 다 나오셨어요. 오늘 또 리본까지 이렇게 차고 나오셔서 우리 수험생들 응원해 주시는데 그 학생들에게 격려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후포고등학교 정래영 회장님.
수능 잘 보고 서울대 가자!
딸내미 서울대 갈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울진고등학교 학부모 회장님.
올해는 뭐 3년 동안 다들 고생하셨는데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네.
네, 우리 죽변고등학교 학부모 회장님. 예.
오늘 뭐 날씨까지도 받쳐주고 또 오늘 또 작년보다 우리 저기 이렇게 학부형들이 또 엄청 많이 나오셨거든요.
네네네.
다들 감사하고요. 그리고 내년에도 입시 우리 울진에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고 오늘도 좋은 결과를 기대합니다. 화이팅!
자, 울진 수험생들 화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